노자의 지혜는 시대를 초월하여 우리에게 큰 가르침을 줍니다. 어제를 생각하면 우울해지고 내일을 생각하면 걱정되고 현재를 생각하면 평온해진다는 말은 현대를 살아가는 우리에게 특히 중요한 메시지를 전달합니다. 이 영상의 목적은 바로 이 지혜를 바탕으로 우리의 삶에서 평안을 찾는 방법을 모색하는 것입니다. 오늘은 바쁜 일상 속에서 잊고 지내지만 우리의 삶에 큰 변화를 가져다 줄 수 있는 중요한 이야기를 나누려 합니다. 바로 현재에 집중하는 삶의 태도입니다. 어제의 우울함. 우리는 종종 과거의 실수나 놓친 기회들에 대해 후회하며 많은 시간을 소비합니다. 노자는 이러한 생각에 빠지면 우리가 우울해진다고 했습니다. 과거는 이미 지나갔고 우리가 바꿀 수 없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과거에 얽매여 현재의 소중함을 잃어버리는 것은 우리 삶에 아무런 도움이 되지 않습니다. 내일의 걱정 또한 미래에 대한 불확실성은 우리를 불안하게 만듭니다. 내일 일을 걱정하느라 오늘을 즐기지 못한다는 말이 있듯 미래에 대한 걱정은 현재 우리가 누릴 수 있는 평온과 기쁨을 빼앗아갑니다. 물론 미래를 계획하고 준비하는 것은 중요하지만 그 과정에서 현재의 행복을 잊어서는 안 됩니다. 현재의 평온. 여기서 우리가 진정으로 집중해야 할 것은 바로 현재입니다. 현재를 살아간다는 것은 순간의 아름다움을 인식하고 지금 이 순간을 최대한으로 활용하는 것을 의미합니다. 우리가 현재에 집중할 때 진정한 평안과 만족을 경험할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어떻게 이 평온을 실천할 수 있을까요? 간단합니다. 우선 하루에 몇 번씩 지금 이 순간에 집중하는 연습을 해보세요. 주변을 둘러보고 숨을 깊게 들이쉬며 현재 자신이 느끼는 감각에 주목해보세요. 또한 감사일기를 작성하여 매일 자신이 감사한 순간들을 기록하는 것도 현재에 더 집중할 수 있는 좋은 방법입니다. 노자의 말처럼 어제에 대한 우울함과 내일에 대한 걱정을 놓고 현재에 집중함으로써 우리는 진정한 평온을 찾을 수 있습니다. 이것이 바로 현대를 살아가는 우리에게 필요한 평안의 열쇠입니다. 여러분, 오늘부터라도 현재에 더 많은 시간을 할애해 보세요. 그리고 그 변화가 여러분의 삶에 어떤 긍정적인 영향을 미치는지 직접 경험해 보세요. 우리의 삶이 현재의 아름다움을 발견하며 더욱 풍성해지길 바랍니다. 노자의 깊은 지혜를 통해 우리는 각자의 삶에서 진정한 의미와 만족을 찾을 수 있습니다.